그래서 반짝반짝 빛나는 스파클링 새우.
뭐라카노 막 탄산 탄산처럼 톡 쏘는 이거라고.
톡 쏘는 반짝반짝.
자, 둘, 셋. 탄산처럼 톡 쏘는 안녕하세요. 뭐? 탄산처럼 톡 쏘는 안녕하세요. 탄산처럼 톡 쏘는
안녕하세요. 반, 반대로 해야지.
반대로야? 미안, 나 방금 거 안 돼.
여기다가 축하를 붙이자, 오케이?
여기?
아니, 그걸 뒤집어.
여기?
아니, 구구를 뒤집으라고.
이렇게?
그래.
아까 이렇게 했어, 형이.
아, 너가 너가 반대로 글씨가 여기 적혀있는데 그거 뚱땡이.
반대로 했어. 시끄러, 뚱땡아.
아.
형 됐지? 이렇게?
오케이. 정말 어려운 질문이에요. 저 제가 진짜 둘 다 너무 좋아하거든요. 약간 어제 같은 스타일도 좋고 오늘 같은 스타일도 좋은데 저런 스타일도 좋아해요. 아무튼 아, 진짜 고르기 힘드네요. 전 에이티즈라면 다 사랑합니다.